영화 암살 속 헝가리인 마자르는 누구일까요? 어, 오늘 이 시간은 영화에서 언급되었지만 기사화되지 않은 헝가리인 마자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덕삼, 헝가리 마자르한테 폭탄 제조 배워서 팔아먹다가 나중에 물량이 딸리니까 불량품 넘기다 걸려서 구금.
폭탄 전문가 황덕삼을 소개하는 과정에서 나왔던 그의 스승 헝가리인 마자르는 실제 실존 인물입니다. 모두가 지나치고 기사로 언급되지도 않았지만 이 헝가리인 마자르는 우리에게 어, 폭탄을 제조해준 아주 중요한 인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헝가리인 마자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후 과정을 한번 보면요. 약산 김원봉은 암살 폭탄 투쟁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초기부터 고성능 폭탄을 확보하는 문제를 가장 중요한 과제로 여겼었는데요. 의열단은 수류탄보다는 파괴력이 크면서도 개인이 운반하고 투척하기 쉬운 폭탄을 원했는데 이를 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당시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 중국 북경과 상해, 천진 등에는 유럽 열강에서 온 파란 눈의 외국인들이 많이 활동하고 있었는데요. 대부분 선교사나 군인, 외교관, 무역상 등이었지만 그 중에서 간혹 폭탄 제조 기술을 가진 퇴역 군인이나 기술자들도 있었습니다. 약산은 먼저 북경에서 그런 기술을 가진 외국인들을 수소문한 끝에 외국인 폭탄 기술자 세 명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이탈리아인, 오스트리아인, 독일인, 각기 외국인들의 그런 폭탄 기술을 가지고 있었지만 별로 신통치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뜻밖의 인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분이 바로 이태준이라는 분인데요. 몽골에 있는 헝가리 출신 폭탄 기술자 마자르를 당시 몽골의 슈바이처로 불리는 의사이자 독립운동가였던 이태준 지사가 있었습니다. 이 이태준 지사가 북경으로 마자르를 데려오겠다는 약속을 하고 헝가리 출신 마자르와 상봉을 하게 됩니다. 이 마자르가 가진 폭탄 기술은 이전까지 의열단이 사용했던 조잡한 사제 폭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뛰-, 뛰어난 성능이었습니다. 그래서 폭탄 전문가 마자르는 수개월 동안 상해 비밀 폭탄 제작소에서 심혈을 기울여 폭탄을 제조하, 제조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알아본다면 뜻밖의 인물, 바로 이 도움의 손길을 준 사람이 바로, 어, 조선의 독립운동가이자 또 울란바토르에서 의사로 활동하고 있었던 이태준 선생인데요. 이분은, 어, 이분은 의사로서, 어, 이십, 스물네 살에 천구백칠 년 경성 세브란스의 의학에 입학하고 훌륭한 의사가 되기도 했지만 의사라는 생활을 하면서도 낮에는 성실한 의사, 밤에는 항일 독립운동에 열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남경을 거쳐서 천구백십사 년 몽골에 가게 되는데 몽골의 환자들을 정말 많이 고쳤고 그것이 소문이 나서 몽골의 황제에게도, 어, 그 소식이 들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몽골의 마지막 황제였던 보그트칸, 보그트칸의 귀에 들어가서 바로 그의 주치의로 임명되고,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에는 몽골의 최고 훈장까지 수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교류하게 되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천구백이십일 년, 이십일 년에 약산 김원봉을 만나게 되고, 이 김원봉이 지금 폭탄 제조 기술을 구하고 있다는, 어, 얘기를 듣고서 바로 자신이 알고 있었던 몽골에 있는 마자르를 데리고 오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바로 우리가 이 몽골의 이태, 어, 몽골의 이태준 열사를 통해서 헝가리인 마자르를 데리고 오고, 이 헝가리인 마자르가 의열단에 가입을 하거나 또는 의열단을 도우는 외국인으로서 크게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의열단 화-, 활동에 큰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단 한 번 언급되는 헝가리인 마자르이지만 이 헝가리인 마자르를 통해서 우리는 헝가리인 마자르뿐만 아니라 몽골의 큰 주치, 어, 몽골 황제의 주치의였던 이태준 열사도 한번 우리가 되새겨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자세한 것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찾아보시는, 우리 감독이 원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어, 백 명 중에 일 퍼센트라도 한 명이라도 아, 독립운동을 한 번 더 찾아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영화 암살 속에서 이 두 인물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